그럼 그 칸나비디올 치료를 했을 때 그 효과는 어느 정도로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사실 뇌전증과 관련된 약물도 한 30가지 정도 약물이 있습니다. 그 30가지 약물이 있는 이유는 30가지가 다 나름대로의 강약점과 장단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CBD, 칸나비디올도 정확하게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칸나비디올만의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또 칸나비디올이 궁합이 잘 맞아서 아주 효과적인 환자들도 있지만 오히려 전혀 효과 없이 여러 가지 아까 졸림이라든지 이런 부작용만 잔뜩 생기는 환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적은 용량부터 천천히 이렇게 사용해 보면 되고요. 네, 우리가 약을 3가지 이상 이렇게 잘 써도 발작을 계속 이렇게 하는 환자들을 난치성 뇌전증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난치성 뇌전증 환자들에게서 CBD를 사용을 했을 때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완전히 뇌전증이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뇌전증 발작 횟수가 반 정도 줄면 어느 정도 반응이 있는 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반응이 있는 환자가 10명 중에 서너 명, 30, 40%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약물이 하나 이렇게 되는 데까지 비용이 몇백억, 몇천억, 조 단위의 그런 비용이 들거든요. 그렇게 비용이 들어서 개발한 이런 약물들하고 비슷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건 상당히 대단한 그런 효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마, 뭔가 마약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 칸나비디올을 치료제로 사용해도 괜찮은지 이거에 대한 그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 네네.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 CBD 성분이 우리 뇌전증 환자들에게 쓰고 있기 때문에 CBD 성분만으로는 마약이라는 이슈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냥 무분별하게 전문가의 의견을 듣지 않고 미국이나 외국에 나가면 쉽게 대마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남용하는 일은 없도록, 그리고 전문가의 가이드를 받으면 그 중에서 장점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로 만들어진 대마들은 계속해서 의사들이 열린 마음으로 저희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믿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